나는 고 팀장이다. 이름은 고영희. 스타트업 기업인 슈에서 디자인 팀장을 맡고 있다.
다음 달에 컨벤션 센터에서 하는 비즈 매칭에 가지고 갈 자료가 필요한데 신입이랑 같이 작성해봐. B2B에 쓸 PPT 자료 작성하고 브로셔 디자인도 필요하니까 지난번에 해봐서 알지?
이 친구가 이번에 들어온 신입 우주인, MZ세대가 왔다.
작년에 사용한 PPT 토대로 컬러 변경하고 제품 사진 교체해보자고요? 네, 좋습니다. 팀장님 말씀처럼 올해 트렌드 컬러인 illuminating이랑 ultimate gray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희 제품은 옐로우도 좋은데 좀 더 따뜻한 느낌을 위해 오렌지를 살짝 섞는 건 어떨까요? 식당 옆에 있는 울트라커피에서 파는 오렌지 타피오카처럼 아주 살짝 오렌지요. 그런데 울트라커피 톨 사이즈 말고 mega tall 사이즈도 있는 거 아세요? 요즘은 울트라커피에서 환경도 생각한다면서 종이 스트로도 많이 쓴대요. 이대로 지구의 평균 온도가 1.5도 상승하면 생명체들이 멸종하기 시작한대요. 아셨어요? Illuminating의 RGB 값은 겨자색이요. 그런데 팀장님 그거 아세요? 겨자는 십자화속 들까속에 속하는 식물 중 하나로 우리가 먹는 겨자는 씨앗을 향신료로 쓴대요. 팀장님 어디 계세요? 그래서 겨자의 대표종에는 가시랑 흑겨자, 백겨자 어디 계세요? 팀장님 어디 가셨지? 그런데 유채도 겨자의 대표종인 거 아세요? 팀장님! 팀장님! 유채는 유채과의 식물로 자연적으로 상당한 양의 에쿠쿠산을 함유하는데 팀장님! 저녁에 돈가스 먹을까요? 겨자에 찍어 먹으면 맛있을 텐데. 냐옹 냐옹.